요거는 3채널 헤븐드림 PAR 64 COB RGB DMX 채널 3채널입니다. 그래서 1채널 red, 그죠? 2채널 green, 3채널 blue죠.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3채널까지 쓰는 제품으로, 그래서 이 제품을 저희들이 개발해서 저가형으로 만들었고, 에피스타고요. LED 칩은 COB입니다. 그 다음에 100W, 150W, 200W인데 와트에 따라서 금액은 크게 뭐 많이 차이나지 않습니다. LED만 바꾸면 되고요. 여기 뒤에는 저소음 패널을 만들어가지고 한 대, 두 대, 뭐 몇 대 걸어놓으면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새벽 예배나 이럴 때 거리가 먼 거리에 이 제품을 쓰셔도 되고요. 뭐 좀 LED를 하고 싶은데 금액을 좀 싼 제품을 원하시면 이 제품을 쓸 수가 있고요. 저희들이 그 뭐 슈퍼스타라든가 헤븐스타 이런 것들은 금액이 다른 거에서 비싼데 하도 교회에서는 싼 것들을 원하시는 게 있어서 그래도 싼 것 중에서도 저희들이 한 1년 정도 10시간씩 틀어놓고 문제없는 제품을 지금 현재 저희들이 하기 위해서 했고요. 그래서 이 제품들을 원하시면 헤븐드림 COB PAR 64 COB로 좀 해주세요. 그러면 저희들이 이 제품을 해드리고요. 아니면 저희들한테 부탁을 해서 LED 제품을 좀 싼 걸 사고 싶은데 이렇게 데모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원하시면 이런 제품들을 저희들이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.